실수 얘들아, 어, A에 대해서 이 차 함수 어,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너희가 아니라 요 이 차 함수가 x축에 접해 있는 함수야. 요거는 좀 너희가 되게 봐볼만하고 되게 괜찮은 문제가 아닐까 좀 생각이 드는데, 내가 이제 이 차 함수를 하나 이제 그려놓을 수 있도록 할 건데, 대칭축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꼭지점이 이렇게 될 건데, 요 꼭지점이 얘들아 x는 몇이 되는 거야? a가 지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지금 이런 느낌이야 얘들아. 이런 느낌으로 a 값 때문에 이제 에프엑스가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게 될 건데, 어, 최소값이 얘들아 영이 돼야지 돼. 이부터 십까지 잘랐을 때. 그러니까 만약에 뭐, 뭐 이부터 십까지 이렇게 잘라버리면 최소값이 영이 되지가 않으니까 무조건 얘들아 a가 어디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이부터 십 사이에 있어줘야지 돼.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부터 십 사이에 있어줘야 되니까 일단 이에서 a가 십 사이, 이부터 십까지 잘라야 최소값이 영 될 거잖아, 그지? 근데 이제 그 이랑 등호가 있어도 되는지, 십과 얘들아 등호가 있어도 되는지, 그러니까 어, 등호가 얘들아 성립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는 좀 헷갈리면 따로 보는 게 좋거든. 딱 a가 이라고 쳐봐. 그럼 이부터 십까지 자르더라도 최소값은 영 될 거고, 딱 a가 얘들아 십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봐. 그럼 이부터 딱 여기 십까지 잘라도 뭐 십 넣었을 때 최소가 영 되는 거니까 등호가 붙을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일단 a는 몇부터 몇 사이가 됩니다, 얘들아? 이부터 십 사이가 됩니다. 이 문제 뉘앙스가 뭐냐 하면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니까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인데, 어차피 제곱되면 양수 될 거니까 요 녀석 구하는 거잖아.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a 값이 정해지는 게 아니라 나는 가조건 만족할 때의 a 값 범위는 아직 구한 거야. 나 조건은 아직 안 구한 거야. 그래서 a 값 범위가 구해지면 뭐 a 더하기 일의 제곱도 뭐 가장 큰 수가 나올 수도 있고 작은 수가 나올 수도 있고 어떤 범위가 존재할 거잖아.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최대 최소 값을 구하여라 라는 건 가나 조건을 만족하려면 a가 뭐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되니, 이런 걸 좀 물어봐 본 거다 라고 얘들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얘들아 가조건은 딱 이제 좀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가조건은. 자, 나조건 한번 좀 봐볼 수 있도록 할 건데 이부터 육까지 얘들아, 이부터 육까지 얘들아 나조건 상당히 어려우니까 잘 봐야 돼. A가 몇인지를 우리가 얘들아 모르겠는데 이부터 육까지 파란색 에프엑스를 잘라. 자르면 얘들아 어떤 최대값이 있을 건데 육부터 얘들아 이제 십까지의 최소값이랑 같다라고 했는데, 자, 너희가 이게 어떤 느낌의 문제냐 하면은 우리 대칭축을 모를 때 말 그대로 경우의 수 나눠가지고 얘들아 푸는 문제들 맞니 얘들아? 이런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풀어봤는데 아니 이부터 육까지를 어디 자를지를 우리가 모르잖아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나는 만약에 막 하나씩 해보는 거야. 이부터 육까지 잘라볼 거고 또 이부터 육까지도 잘라볼 거고 이부터 육까지도 잘라볼 거고 경우의 수 나눠서 푸는 문제인데 그 문제, 어, 그 문제니까 당연히 얘들아 난이도는 우리가 있을 수가 있겠지. 그래서 A가 작은 순서대로 갈게. 여기가 이고 얘들아 여기가 육인 걸로 갈게. A가 이보다 그러면 작아지네 얘들아 지금은. 어? 근데 가조건에서 A가 이 이상이다 라고 했으니까 지금처럼 자르는 거는 없겠다. 이거 괜찮니? A가 아무리 작아도 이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가 여기 A가 딱 이일 때를 한번 해볼게. 자, 다시 얘들아 내가 한 번만 다시 강조해줄게. 나는 대칭축 A가 이부터 육, 사, 이부터 육이 A보다 오른쪽, 이부터 육, 이부터 육 이렇게 자를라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봤거든. 근데 가조건 때문에 지금 A가 이보다 작을 순 없잖아. 그래서 얘들아 딱 A가 이일 때 한번 해보겠다 이거야. A가 만약에 이면 이부터 육까지 자른 거 아니냐 얘들아. 육까지. 그럼 문제에서 얘들아 이부터 육까지 잘랐을 때 최대값 육 넣었을 때지. 육부터 십까지 잘랐을 때 최소값 똑같네. 이부터 육까지의 최대값도 육 넣어줘야 되고 육부터 십까지의 얘들아 최소값도 육 넣어줘야지 되는 거니까. 맞냐 얘들아? A가 이인 건 뭐 괜찮네가 되는 거네. 이거 괜찮겠니? 그래서 다시 나는 원래는 다시 말하지만 이렇게 자르라 그랬어. A가 이보다 작을 때 먼저 범위를 하려 그랬는데 가 조건 때문에 A가 이일 때로 수정이 된 거야 얘들아 범위가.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두 번째는 이런데 얘들아 이가 있고 이런데 얘들아 육이 있는 걸 생각을 해봐야지 되겠지. 근데 이런 거는 너희가 얘들아 이게 이 문제가 어려운 게 그 뭐시냐 얘들아, 이부터 육 사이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구해줘야 되는데 이 최대값이 얘들아 이 넣었을 때 최대인지 육 넣었을 때 최대인지를 몰라. 그러니까 이랑 육의 중점이 사잖아. 그러니까 a가 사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얘들아 이 문제가 갈리게 지금 된다. 이런 지금 소리가 된단 말이지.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다시 말하지만 이 넣었을 때가 더 큰지 육 넣었을 때가 더 큰지는 몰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근데 너희가 이제 나 조건 다시 한번 좀 봐주시게 되면 이부터 육까지의 최대값이랑 육부터 십까지의 최소값이 같아져야 돼. 그러니까 잘 봐봐. 만약에 얘들아 이가 여기 있고 육이 이런 데 있어. 그럼 이부터 육까지의 최대값은 이 넣었을 때가 최대잖아. 지금 이 넣었을 때 내가 색칠한 점. 근데 육부터 십까지 얘들아, 육부터 십까지 뭐 십은 얘들아 이런 데 있을 거니까. 그럼 요 범위 내에서의 최소값은 육 넣었을 때가 되는 거 맞아 얘들아? 육 넣었을 때가. 그럼 다르잖아 얘들아. 이 넣었을 때랑 육 넣었을 때가 다르니까 지금처럼 있으면 안 되네. A가 육에 더 가까우면 안 되는 거야. 지금 케이스가 안 되는 거야 얘들아. 지금 케이스가. 그러니까 잘 봐 얘들아. 딱 여기가 이고 여기가 육인 경우가 A가 사인 경우잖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A가 딱 얘들아 몇인 경우가 되는 거야? A가 사인 경우가 지금 되는 거 맞아 얘들아? A가 사인 경우가 되는 거. 근데 A가 얘들아 이제 아까 내가 그린 건 다시 봐봐. 내가 그린 건 이런 걸 따진 거잖아. 여기가 이고 여기가 육인 거. 그럼 A가 얘들아 사보다는 얘들아 어떻게 된 거야? 더 커진 거 맞아? A가 사보다 커지면은 안 된다. 이렇게 내가 이야기를 한 거야. A가 딱 사일 때는 다시 볼 거야. 등호는 항상 다시 보는 게 좋아. 근데 A가 사보다 크면 불가능해. 그러니까 이런 걸 너희가 하나하나 따라해 줘야지 돼. 이건 굉장히 최근 모의고사고 문제가 너무 괜찮단 말이야 얘들아. 그 대칭축 나눠서 푸는 문제 중에서. 그래서 A가 사보다 크면 다시 말하지만 아, 이부터 육까지의 최대랑 육부터 십까지 잘랐을 때 최소값이 높이가 같아야 되는데 다르구나. 그러니까 A가 사보다 크면 안 돼. 그럼 A가 얘들아 사보다 작으면 이런 게 되겠지 얘들아. 이런 게 되는 거 맞아? 이런 거. 그럼 이부터 육까지 잘랐을 때 최대랑 육부터 십까지 잘랐을 때 최소가 둘 다 육 넣었을 때로 같으니까 A가 사보다는 작아야 되겠구나.
그러면 너희가 일단은 a가 사보다 작은데 이제는 얘들아 a가 딱 몇일 때? 사일 때는 한번 마지막으로 해줘야지. A가 딱 사일 때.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고 똑같아 a. 어 미안, 여기가 육이고 a가 사가 돼서 그러니까 등호가 성립해도 되나? 이런 건 따로 봐주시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부터 육까지의 최대값은 이 넣었을 때도 최대고 육 넣었을 때도 최대고 육부터 십까지 녀석의 최소도 똑같잖아 얘들아. A가 사여도 되네. 그러면 교집합 하게 되면 공통범위 구하게 되면 이부터 몇 가지가 돼? 이부터 사까지가 되는구나. 이거 괜찮니? 그럼 a가 이에서 사까지니까 a 더하기 일은 삼에서 오까지가 되고 아까 전에 a 더하기 일 제곱은 구부터 얘들아 이십오까지가 되니까 최대값, 최소값 더해주면 삼십사. 이거는 얘들아 모의고사를 선생님이 만약에 이거를 뭐 봤다. 이게 지금 엄청 최근 거야 얘들아. 이걸 그냥 봤다. 그럼 거의 얘들아 그냥 조금 바꿔서 어, 내지 않을까 할 정도로 괜찮은 문제로 너희가 볼 수가 있어요.